이번 여행은 중동을 가기 위해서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두바이입니다. 세계 최고 높이 백이십사 층을 자랑하는 버즈 칼리파 빌딩입니다. 이곳에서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면 분수쇼가 열린다고 합니다. 인공섬에 시설한 팜주메이라 아틀란티스 호텔입니다. 섬 주변 바다의 모습입니다. 슈크 마디나입니다. 슈크는 시장, 마디나는 이 시장의 이름입니다. 삼백이십일 미터 칠 성급 호텔 버즈 아라랍 호텔입니다. 인공 스키장입니다. 리프트는 두 시간에 칠만 원이라고 합니다. 두바이 수상택시를 타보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레바논 베이루트로 갑니다. 시장 골목에서 애들이 한국 사람인지를 알고 강남스타일 흉내를 내보입니다. 지중해가 보입니다. 비블로스 십자군 성채 유적을 관람하고 있습니다. 천백 년 된 유적이라고 합니다. 페르시아인들이 쌓은 성벽입니다. 왕의 석관입니다. 그 왕의 무덤입니다.
여기는 레바논 타르항 네크로폴리스입니다. 로마 시대의 목욕탕이고 냉탕, 온탕, 열탕 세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치형 금옥은 아궁이입니다. 보이는 바다는 지중해입니다.
레바논 시돈항에 있는 프랑스 상인들이 머물렀던 여관입니다. 시돈 항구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 삼 차 여행 때 머물던 곳입니다. 유일하게 남아있는 십자군 망루입니다. 지금은 모스크 돔을 하고 있으나 옛날에는 교회였다고 합니다. 내부 천장은 아치 모양입니다. 베이루트 시내에 있는 로마식 공동목욕탕입니다. 옆 아치는 아궁이입니다. 옆에 보이는 침엽수는 백항목이며 레바논 산맥을 넘고 있습니다. 로마 당시의 종교적 중심지인 바알벡에 왔습니다. 당초 이 기둥은 열두 개였는데 지금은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바카스 신전의 모습입니다.
바카스 신전의 위 모습이 원형대로 보존된 모습입니다. 제우스 신전에서 떨어진 유물입니다. 제우스 신전의 높이는 사십 미터이고 위에는 지붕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원형 그대로의 바카스 신전의 일부 모습입니다. 지진으로 많이 파괴되었다고 합니다.